모닥불 비워놓고 모닥불 모 첫음이 오 번 줄 쿵 치면은 도예요. 그래서 오 번 줄을 쿵 치고 노래가 모닥불 C 코드를 잡고 오 번 줄을 쿵 하면 이음이 도예요. 그래서 모닥불 다음 비워놓 하면은 지 세븐 오 번 줄을 다시 치면은 코드가 바뀌어서 지 세븐의 C예요. 그래서 비워놓 C 둘 세 박 이러면 비워놓 다음 넘어가면요. 고, 자, 그 다음 음, 마디까지 도로 연결돼 있어요. 고, 도, 둘, 셋. 고, 둘, 셋. 도, 둘, 셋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주 할 때는 F 코드, 여기서 F 코드 설명드릴게요. F 코드를 일 번 줄, 이 번 줄 이렇게 잡으시고 삼 번 잡으시고 새끼손가락이 자 사 번 그리고 약지가 오 번을 잡아요. 그래서 어, 마주 하는데 마가 두 박이에요. 그 부분을 또 오 번을 그대로 치면은 오 번을 치면은 도가 들려요. 그래서 도 짝짝 마주 그대로 F 앉아서는 음이 파예요. 그래서 사 번을 치면은 파가 들려요. 그래서 앉아 이렇게 세 박, 파, 둘, 셋. 자, 사 번 줄 파, 둘, 셋. 앉아 서 하면은 지 세븐 코드를 바꿔서 지 세븐 그 음이 솔이에요. 그래서 삼 번 줄 개방음을 삼 번 줄을 치시면 솔이에요. 제음 솔이에요. 그래서 그 밑에까지 여섯 박 그대로 똑같이 서, 둘, 셋, 솔, 둘, 셋. 그래서 처음부터 모닥불 피워놓고 도, 둘, 셋, F 마주 앉아서 솔, 둘, 셋.